일본에 와서 한 7년, 8년 지내시고 연봉을 1억 이상 찍어가지고 승승장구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이런 댓글이 자주 달리더라고요. 저 사람들은 상위 1%다. 그래서 솔직히 저분들 하는 말 믿고 일본 가면은 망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저런 거 믿고 가려고 하지 말고 한국에서 잘해라. 솔직히 말해서 그분들도 솔직히 좀 양심 없죠. 아니, 일본에서 열심히 살아가지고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이 다 똑같이 말해요. 한국보다 쉬웠다고요. 하나, 둘, 셋, 셋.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생활하는 덕지니어입니다. 덕지니어예요. 지금 잠깐 출장 중인데 요즘에 하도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잠깐 움직이는 동안에 좀 찍어보려고 영상을 틀었습니다. 간단하게 찍는 거니까 지금 제가 그냥 갑자기 해야 할 말이 떠오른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영상으로 좀 기록을 해놔야지 안 까먹을 것 같아서, 까먹으면 또 나중에 이 얘기를 언제 하게 될지 모르니까 영상으로 좀 남겨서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요즘 저도 제가 일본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는 유튜버다 보니까 다른 일본 유튜버들이 하는 이야기, 그리고 또 사람들이 댓글로 해주시는 이야기 많이 찾아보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외노자분이라던가 그런 다른 일본에서 진짜 상위 1% 찍은 분들, 일본에 와서 한 7년, 8년 지내시고 혹은 9년 지내시고 연봉을 1억 이상 찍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부동산도 투자도 많이 하시고, 일본 영주권만 있으면 한국보다 이자가 저렴하니까 대출 받기가 쉽고 해서 승승장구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이분들을 보면서 이제 이런 댓글이 자주 달리더라고요. 저 사람들은 1%, 상위 1%다. 그래서 솔직히 저분들 하는 말 믿고 일본 가면은 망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저런 거 믿고 가려고 하지 말고 한국에서 잘해라 라는 말이 자주 들려요. 일단 먼저 그분들, 그 유튜브 하는 분들이 본인들은 특별하지 않다, 본인보다 더 잘난 사람 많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분들도 솔직히 좀 양심 없죠. 네, 그분들이 특별한 거 맞아요. 열심히 하시는 거 맞고. 근데 이제 사람들이 약간 놓치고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 부분을 좀 말을 해야겠다 싶었어요. 그냥 저도 한마디를 한 말씀 드려야겠다 싶었어요. 왜냐하면 그 유튜버 분들의 마음을 제가 이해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분들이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저도 알 것 같아서 살짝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본에서 이제 와가지고 엄청 승승장구 하시는 분들, 5, 6년 만에 연봉 1억 찍어가지고 진짜 잘 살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또 10년 만에 연봉 1억 찍는 사람도 있고, 혹은 20년 동안 일했는데도 연봉 한 6, 7천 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일본 와서 10년 동안 열심히 일하는데 연봉이 5천 이상으로 안 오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한국에선 안 그런가요?
뭐 일본 와가지고 실패했다에 초점을 자꾸 맞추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한국에서 어떻죠? 뭐 직장 들어가지고 10년 만에 혹은 20년 만에 1억 찍는 것도, 그것도 초상위권 아닌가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한국에서 그렇게 잘 나가는 사람이 일본 갈까요? 웬만해선 안 가요. 이제 한국에서 그 최상위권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이 그 중에서 일본에 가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 중에서도 이렇게 결국 5, 6년 만에 혹은 10년 만에 연봉 1억 찍는 사람들이 나온다니까요. 이걸 듣고 뭔가 느낌이 오시는 게 없나요? 일본이 한국보다 쉽다고요. 아니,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들. 일본은 세금이 높다. 한국보다 실수령이 적다. 똑같이 4천을 받는다고 치면은 한국보다 실수령액이 연간 한 300에서 400 정도 일본이 더 낮으니까 일본에서 일하면 손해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여러분, 일본 와가지고 한국에서 4천 받던 사람이 일본에서 4천 똑같은 금액을 받을 거라는 걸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아니, 일본에서 열심히 살아가지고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이 다 똑같이 말해요. 똑같은 소리예요. 그 사람들이. 한국보다 쉬웠다고요. 연봉 올리는 게. 한국보다 자신의 성과를 인정받고 이제 커리어를 상승시키고 몸값을 올리는 게 쉬웠다고 해요. 다 똑같은 얘기예요. 그리고 저도 똑같은 주장입니다. 여러분, 인정할 거 인정해야 돼요. 한국보다 기회가 많아요, 일본이. 이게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거예요. 아마 일본인들은 한국보다 이제 대학 진학률도 낮고 또 이제 뭐 엄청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내가 인생 step up 하겠다 이런 의욕이 넘치는 사람들도 별로 없고 해가지고 경쟁도 한국보단 덜 치열하고, 왜냐면 한국인들은 그 신분 상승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 사람들이랑 경쟁을 뚫고 내가 위로 치고 나아간다, 이게 어려워요. 한국에서 솔직히 말해서. 저도 한국에서 살아봤지만, 근데 일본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일본도 어렵죠. 물론 쉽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일본 그냥 대책 없이 아, 일본에서 할만하다 이런 말만 믿고 일본 오면은 큰 거 다칩니다, 여러분. 진짜. 근데 한국에서 했던 노력 그대로 일본에서 한다면은 일본어 하나만 해결하고 오면은 본인이 와서 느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쉽다니까요. 훨씬 더 숨통이 트일 거예요. 와, 진짜 내가 이렇게 대우받으면서 일할 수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껴보시길 바래요. 물론 이거는 또 저도 그거죠. 결국 잘 풀린 사람들 이야기 중 하나인데, 그래도 할 말은 하고 싶은 거죠.
이거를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안타깝기도 하고, 여러분 결국 운과 노력과 실력이 따라줘야지 되는 거잖아요. 직장인으로 일하던 간에 사업을 하던 간에 운과 노력과 실력이 받쳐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한국에서 안 그랬냐고요. 한국에서 운과 노력과 실력이 없으면 위로 올라갈 수 있었냐고요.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인데 일본이 더 난이도가 낮다고요. 쉽다고요. 그 빌어먹을 일본어만 해결이 되면은, 그 망할 놈의 일본어만, 그것만 해결되면은 일본이 더 쉽다고요. 물론 일본에서도 운이 있어야죠. 근데 그 운이 뭐예요? 여러분들 이제 다 알잖아요. 운이 뭔지, 운이라는 게 뭔지. 운이라는 건 결국 실력이 있는 사람만 잡을 수 있는 거고요. 준비된 사람만 잡을 수 있는 거고요. 준비가 되려면, 실력이 있으려면 노력을 해야 돼요. 일본에서 성공한 사람들 다 엄청 노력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노력을 한국에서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성공했을 것 같다? 아니라는 거죠. 더 노력해야 돼요. 한국에서는. 더 힘들고요. 더 치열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한국 민족 특성, 남들과 비교해서 내가 더 잘나야 한다는 그 민족 특성을 뚫고 경쟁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더 노력해야 돼요. 그 노력을 하다가 일본 오잖아요? 그 노력을 하다가 실패를 해서 일본에 온 사람들이요, 승승장구하는 거예요. 와, 이렇게 쉬워. 와, 얘네들 봐. 얘네들 봐. 일본 애들 봐. 진짜 상위 1% 엘리트들 빼고는 별로 노력을 안 하네. 내가 조금만 해도 회사에서 눈에 띄고 내 성과를 회사에서 인정해주네. 내 커리어를 다른 회사들이 알아봐서 더 높은 연봉에 날 스카우트해 가려고 하네. 이런 상황이 온다니까요. 그냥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냥 이거 머릿속에서 잊혀지기 전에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두면은 제가 또 언제 참고를 해서 넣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영상을 촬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을 다시 틀어야 돼가지고. 제가 마무리 멘트가 뭐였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